밖에서 친구 s u s o s 신호가 느껴진다. 친구야 너 a person who's 어 내가 해줄게 말해봐. 오늘 출연자분께서도 오면 돼. 그러고 있으면 안 n w 나 출연자한테 맞았어. n w h 한테 a p e 다고말 n 이형은가 특별히 해주고 오지. 너가 Please 바보리냐 고고양인? 저기 마방 차 한잔 원하실래요?